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백십오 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지난주 금요일 저녁에는 교회에서 교육부 아이들이 준비한 성탄 축하 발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육부 아이들이 주님의 탄생을 함께 기뻐하며 율동하고 찬양하는 모습에 어른들도 함께 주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참으로 겸손하셔서 작은 아이들의 마음까지도 하나하나 귀하게 여기시고 저들의 몸짓과 저들의 노래들도 기쁘게 받아주시겠구나 생각하면 얼마나 주님의 은혜가 큰지 모릅니다. 주님께서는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곧이어 마리아의 찬송으로 이어졌습니다. 마리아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그녀의 영혼에 확신이 넘쳤기 때문입니다. 사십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다 했습니다. 사실 남자도 알지 못한 그녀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전한 소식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은혜로운 말씀을 주셨고 성령을 통해서 확신을 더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녀는 곧장 천사가 일러준 대로 가까운 친척이었던 엘리사벳에게 찾아가 정말 천사가 전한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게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에 보시면요, 마리아는 곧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갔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이미 엘리사벳의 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에게 벌어진 일도 그렇지만 아이가 없던 노년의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게 된 것이 얼마나 신기한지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리아가 보인 이 행동을 통해서 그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컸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그녀는 천사가 전한 말씀을 듣고서 삼십팔 절에 보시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면서 이렇게 달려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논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반응하는가입니다. 근래에 우리 교회에서 자주 보게 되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예배 후에도 적잖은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시는 모습입니다. 특별히 십이월 영성훈련의 실천으로 조금 관계가 멀었던 사람들과 식사를 하거나 집으로 초대해서 교제를 나누는 환대의 훈련을 해나가려는 노력들이 주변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도 십이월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얼마나 큰 영적인 경험으로 남는지 몸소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그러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그녀가 고백한 이후 그녀는 곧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정말 그러한가 먼 길 마다 않고 달려갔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베레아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그곳의 사람들의 특징이 있었지요. 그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저 흘려보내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이 과연 그런지 생각하고 굳게 붙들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리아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라는 큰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말씀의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이 아침에 묵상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함께 생각하고 주의 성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받은 성도들의 그 믿음의 교제가 더욱 우리 안에 풍성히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가 사촌 언니 엘리사벳을 방문하였는데 과연 천사가 일러준 대로였습니다. 사촌 언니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지만 임신한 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마리아가 방문했을 때 엘리사벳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녀의 뱃속에 있는 태아가 가만히 있지 않는 것입니다. 자궁 안에 잠잠했던 태아가 갑자기 마리아의 문안 소리에 뛰놀았다 했습니다. 복중에 자라고 있던 그 태아는 바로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이 태아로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참으로 영적인 존재입니다. 심지어 복중의 태아조차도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임이 틀림없습니다.
여인이 아이를 잉태함과 동시에 영혼이 그 아이에게 부어져 생명이 되고 그 태아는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너무나도 생명력이 큰 것입니다. 어머니의 목소리도 숨소리도 심지어 어머니의 생각과 감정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렇게 복중의 세례 요한은 기쁨으로 뛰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세례 요한이 뛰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요? 그것은 마리아가 이미 복중에 품고 있었던 예수님 때문입니다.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세례 요한은 그렇게 주님께 영적으로 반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러자 엘리사벳이 또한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여자 중에 네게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마리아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축복과 찬양의 몸짓이 누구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마리아가 당시 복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엘리사벳 집에 방문하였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뛰고 노년의 아이를 가진 엘리사벳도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후에 마리아도 사십육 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계시는 그곳에 진정한 찬양이 일어납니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모시고 주의 임재 안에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찬양하는 것이 참된 예배의 모습입니다. 어느덧 엘리사벳의 집안은 찬양으로 가득해졌습니다. 특별히 주님을 품은 마리아가 엘리사벳에 방문하여 그 집이 찬양으로 가득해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은 마리아, 그리고 엘리사벳, 그리고 세례 요한이 한자리에 모여서 복중의 태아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더더욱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찬양이 넘칠 수 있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전도회로, 목장으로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모여 기쁘게 은혜를 나누고 그 말씀이 과연 그러한지 작은 그룹 안에서 말씀이 이끌어가는 은혜로운 삶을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서로가 소중한 시간을 내어 만날 때에 그저 세상적인 이야기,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이야기로 시간을 보내기보다 주님의 말씀으로 소망을 얻는 이야기, 은혜와 도전이 되는 이야기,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삶을 나누면서 서로에게 선한 도전을 일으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만남을 참으로 귀하게 여기십니다. 성도 여러분, 잠언서 이십칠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나눠주는 모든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얼굴이 밝게 빛나고 나를 만나는 성도들의 얼굴이 빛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고 오늘부터라도 작은 소중한 믿음의 교제를 나누기에 힘쓰시고 이를 통해서 더욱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누리는 교제가 유익한 것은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 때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진정한 복은요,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성취하실 것을 믿는 여자가 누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마리아에게 그리고 엘리사벳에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교회와 지금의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두 성취됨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본문에 마리아가 복을 누린 것은 그의 복 중에 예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된 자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구속을 온전히 성취하셨고 성령을 약속대로 보내주셨으며 성령 안에서 우리는 모두 다 하늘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소망하면서 더더욱 모이게 힘쓰고 주의 말씀의 은혜를 서로 나누는 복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도 여러분, 내일의 성탄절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같은 마음으로 우리 안에 임마누엘로 계시는 주님을 예배하면서 신령한 기쁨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마리아가 말씀의 성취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비천한 중에서도 주님을 찬양하였듯이 우리의 온갖 연약함에도 큰 사랑과 은혜로 붙드시고 진정한 구원과 소망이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 찬양하면서 경배하면서 기쁨의 시간, 은혜의 시간 풍성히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으로 성탄의 기쁨을 더욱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의 어두운 심령에 빛으로 찾아오신 우리 주님을 더욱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영원한 구원의 기쁨이 되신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고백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성취하신 신실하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모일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나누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나성한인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